새누리당은 정세균 국회의장의 사퇴 촉구 결의안을 제출하며 공세를 늦추지 않고 있는데 김영우 국회 국방위원장이 당론을 따르지 않고 국정감사 사회를 보겠다고 밝혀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영원 기자입니다.
국정감사 일정을 전면 거부하고 있는 새누리당 의원들은 정세균 국회의장 사퇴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특권의장, 갑질의장, 맨입 정세균은 물러가라!
이틀째 단식 농성을 이어가고 있는 이정현 대표는 의장실 앞 복도에서 열린 의원총회에서 정 의장은 의회 민주주의 파괴자라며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이렇게 극명하게 부딪히는 것을 중간에서 조정을 하고 조절을 하고 그 어떤 것도 이분이 국회의장직으로 앉아 있는 한은 절대 불가능하기 때문에 박주선 부의장에게 의장직을 어, 물려주라.
법적 조치를 검토해온 지도부는 먼저 정 의장 사퇴 촉구 결의안과 징계안을 국회의원과에 제출했습니다.
지금 더 이상 참고 인내할 수 있는 한계를 넘었기 때문에.
국회에 나오지 않고 외부 강연에 나선 정 의장은 그러나 사퇴할 생각이 없음을 내비쳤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새누리당 김영우 국방위원장은 전쟁이 나더라도 국방위는 열려야 한다며 국감 일정에 참석하겠다고 밝혀 논란이 일었습니다. 소속 의원들은 세 시간 남짓 당론을 강조하며 김 위원장을 막아섰고 김 위원장은 결국 국방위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국회의 가장 중요한 역할과 기능인 국정감사를 하지 않는 것은 그 또한 중대한 의회민주주의 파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새누리당이 김재수 장관 해임안에 반발해 공세를 더욱 강화했지만 국정감사 보이콧에 대한 당내 논란이 일면서 집권 여당의 책임 등 출구 전략 마련에 나설지 주목됩니다. 와이티엔 이영원입니다.